반갑습니다. 배성철입니다. 이번 부자 라디오 시간에는요, 요즘 고민이 생겼습니다 라는 이름으로 좀 질문을 남겨주신 분에 대한 고민을 해결을 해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내용은 그래요. 내 집 마련을 하려고 준비 중인데 지금 우리나라 슬럼화 현상이 이루어지지 않느냐, 지금 내 집 마련하는 게 의미가 있는지 여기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. 슬럼화 현상이라고 하면 도시 집중화 현상이죠. 지금 지방이 사람들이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. 도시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죠. 이게 도시 집중화 현상이죠. 근데 이 도시 집중화 현상이라는 거는 인구 구조가 고령화가 되는 나라에서는 다 겪었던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우리나라도 이미 고령화 사회를 지나서 고령 사회로 되고 있죠.
7월 기준 65세 이상 고령자는 738만여 명으로 외국인을 포함한 전체 인구의 14.3%에 달했습니다. 처음으로 고령사회 기준인 14%를 넘어선 겁니다.
고령 사회를 가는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. 지방에 대한 슬럼화 현상, 도시 집중화 현상은 앞으로도 좀 심화되게 될 거고요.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하는 거에 대해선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아마 저는 부동산의 어떤 하락, 장기적인 하락세, 뭐 단기적으로는 잘 모릅니다. 그리고 지역적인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. 어떤 컨셉으로 어떻게 접근을 하느냐에 따라 좀 부동산에 대한 부동산 시장을 보는 시각이나 아니면 그런 관점이 좀 달라지긴 하지만, 전반적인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시장은 앞으로 좀 많이 어려운 시장이 올 거라는 생각을 해요. 그 안에서 도시 집중화가 이루어지게 되면 그래도 살아남는 지역들이 있을 거잖아요. 도시 지역이죠. 그게 서울이 됐든 서울 수도권 아니면은 뭐 큰 광역시 위주의 약간 어느 정도 뭐 부산이 됐든 대구, 광주 또 시작해서 뭐 인천, 이제 이런 데들을 포함해서 일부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는 좀 어려워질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, 만약에 지금 아주 큰 도시가 아닌 사람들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 곳이 아닌 다른 곳에 투자하는 건 좀 고려해봐야 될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정말 대도시라 하더라도 지금은 좀 타이밍을 잘 잡아서 좀 컨셉에 맞게, 그냥 막연하게 오르던 시장은 이제 끝난 것 같아요, 부동산은. 그래서 그냥 그렇게 막연하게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닌 조금 더 스마트하고 전문적으로 접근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